오늘은 그 요번에는 평행사변형에서 평행사변형에서 이제 평행선에 의해서 길이 구하는 요 문제를 여러분하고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거 참 쉬운 문제인데요. 어, 선생님이라 쉽죠? 뭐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어요. 그지? 어, 선생님이라 쉬워요. <laughs> 선생님이라 쉬운 문제인데, 여러분들도 이제 잘 보면 이게 좀 훈련이 되면 정말 쉬운 문제란 말이야. 이거 아무것도 아닌 문제가 어, 사 점 이 점이야. 사 점 이 점 어떻게 보면 좀 낮은 점수기도 하거든요. 보통 이제 사 점 오 점을 기준으로 해서 사 점 오 점에서 조금 더 높으면 어려운 문제, 어, 높은 문제 이렇게 되고, 사 점 오에서 많이 좀 사에 가까울수록 좀 쉬운 문제에 들어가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요거는 아, 중점을 연결을 한 거야. 어. 평행 사, 아니, 사다리꼴 A, B, C, D에서 사다리꼴이니까 얘하고 얘가 서로 평행하겠죠. A, B, C, D에서 아, A, B의 중점과 C, D의 중점을 서로 연결을 했어. 중점을 연결을 하면 요 길이가 일 대 일, 여기도 일 대 일이겠죠. 아, 그러면 이에프가 A, D, B, C에 서로 평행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겠죠. 모르면 좀 슬픈 거고, 모르면 슬픈 거고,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아, 요런 삼각형이 좀 보여야 되는데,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만 보이면 사실은 문제는 끝나는 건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했잖아. 길이가 이렇게 같다 그랬고, 여기가 이고 A고 B, C고요. 여기는 B고 A고 D야. 여기도 이렇게 연결돼 있죠. 여기 이고 어디까지 연결돼 있냐? Q까지 연결돼 있단 말이야. 여기는 E하고 P까지 연결돼 있어. 여기도 길이가 같다 그랬죠. 그럼 보니까 요거는 또 쉬워. 그죠? <laughs> 요거는, 요거는 쉬워. 자, 삼각형에서 중점에서 평행한 선을 그었으면 요거 일 대 이 닮음이라 그랬죠? 아, 일 대 이래, 일 대 이. 여기 일, 이래. 여기 십육이면 여기는 몇이야? 팔이야. 보통 요거는 잘 찾아요. 여기에서 어? 십육, 그럼 여기가 팔이라는 거네? 요거는 잘 찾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거를 못 봐. 요거를. 요거를. 얼마나 슬퍼. 그죠? 되게 슬픈 일이야. 요거를 못 봐요. 여기가 팔이란 말이야. 얘도 중점이야. 이것도 평행이고. 그러면 요것도 일 대 이 아니야. 그죠? 여기 사야, 사.
여기가 사라고. 아시겠어요? 그럼 피큐의 길이는, 아, 피큐는 뭐야 그러면? 이큐에서 이피 뺀 거잖아, 그죠? 그러면 팔이지. <laughs> 십육이 아니라 팔에서 사를 뺀 거란 말이야. 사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문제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아, 닮음은 봐봐, 한 삼각형 안에 지금 닮은 삼각형이 얘하고 얘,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 요거하고 요거, 닮은 삼각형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얘기야. 그 저기에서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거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아, 공부 잘하는 애랑 뇌를 바꿀까? 그럴 순 없고, 그럴 순 없고. 그래서 자주 봐야 돼. 문제를 자주 보고, 자주 풀어보고, 이해가 안 돼, 나는 도저히. 하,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한 번 더 들으면 돼요. 그죠? 이거 뭐 선생님이 헛소리 하는 것도 포함해서 한 뭐 오 분, 육 분? 뭐 길어야 팔 분짜리 영상인데 한 번 더 보시면 돼요. 그럼 문제 맞출 수가 있다는 얘기지. 아시겠어요? 뭐 평행 사변형, 아, 사다리꼴 문제는 닮음에서 여러 종류로 나올 수 있는데 오늘은 중점과 중점을 연결했을 때 문제예요. 꼭 중점, 중점 연결하지 않고 문제가 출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여러 가지로 문제를 여러분들이 잘 풀어보시고 혹시 이해가 안 간다 싶으시면 한 번 더 좀 들어주세요. 아시겠죠? 이해 갈 때까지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